이렇게 연락이 왔는데, 제 채널 쇼츠를 자주 보시는 분이면 알겠지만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여기 보이죠? 페미 유저 아직도 있다고? 페미 유저는 나가라. 아마 보실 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보실 분들은 보셨을 텐데, 여기에 카멘 해팟도 아니고 소나벨에서 파폭 2초 늦게 던졌다고 꼽주는 건 한남심보 아니귀 라고 글 쓰신 분이 있어요. 분이라고 하기도 그렇네요. 저는 페미는 사람 취급을 안 해서요. 이런 식으로 남들 뒤에서 지금 트위터에서 욕하면서 한국 남자들 욕하는 페미 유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욕도 하고 여기 댓글에 이 사람 니 변했다고 막 이렇게 댓글도 많이 달리고, 근데 그 사람한테 어제 이메일이 왔더라고. 이메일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로아플님이 제작하신 이거 쇼츠에 해당 유저입니다. 유저라고 하지 마세요. 페미 붙이지 말고 로아 접어요. 야 씨발, 가터벨트 나오는 언더붐 나오는 아바타, 그런 아바타 내는 게임 왜 하는데 페미가. 해당 영상 제작으로 다른 사이트에서도 제 SNS 계정과 로스트아크 닉네임 등 개인정보가 악의적으로 유포되고 있으며 잘 되고 있죠. 실제로 저에게 피해를 주고 있기에 해당 쇼츠 영상을 삭제를 요청하고자 연락을 드립니다. 만약에 무대응하시거나, 무대응은 아니죠. 지금 방송하고 있으니까 혹시 보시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해당 영상을 삭제하지 않을 경우 삭제할 생각 없고요. 악의적인 개인정보 침해 및 유포라 판단하여 적극적으로 대응할 예정이니 빠른 시일 내로 삭제 조치를 하기 싫어요. 꺼지세요. 왜 본인이 당당하면은 뭐 인벤 30초에도 뭐 글 올리시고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세요. 이렇게 이메일 보내지 마시고 좀, 저는 일단 삭제할 생각이 없고요. 만약에 고소를 진짜로 해. 고소를 진짜로 해가지고 뭐 내가 돈이 빠져나갈 일이 있어. 근데요, 저는요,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해요. 페미 일베랑은 타협하기가 싫어요. 그게 내 본심이야. 익명 안에 숨어가지고 남들 박제하고 한남 뭐 어쩌고 하면서 욕하는 사람들이랑 타협하기 싫어요. 그게 제 본심이고요. 만약에 본인이 정말로 억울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요, 그냥 뭐 어디다 글을 올려서 뭐 공론화를 하시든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것까지 내가 말리지는 않을게. 내가 말했죠? 고소를 만약에 당해. 진짜로 유죄가 나와. 그럴 것 같지는 않지만 유죄가 만약에 나와. 내가 돈이 빠져나갈 일이 있어. 그래도 저는 예, 당신이랑은 대화할 생각이 없어요. 대화라는 것은요, 사람과 사람끼리 하는 거예요. 알죠? 사람과 사람끼리 하는 건데, 이렇게 익명 속에 숨어서 대외적으로 사회적으로는 말도 못할 거면서 인터넷 속에만 뭐 남자들 싸잡아서 까대는 그런 페미들이랑은 예, 뭐 대화가 될 리가 없겠죠. 삭제하기 싫고요. 마음껏 하십시오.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내가 당신한테만 연락이 왔을 것 같아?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요, 페미 만 검색해도요. 야, 영상이 많아요. 영상이 많아. 롱폼 영상도 이렇게 많고요. 쇼츠에도 많고요. 당신한테만 연락이 왔을 것 같아요? 나 여태까지 연락 많이 왔어. 고소한다고. 한 건도 연락이 안 오더라. 처음에 이메일 온 거 말고 한 건도 연락이 안 오더라. 그 사람들 공통점이 그래요. 뭐 실제로 고소를 해서 경찰서 컷 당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뭐 인터넷 여포라서 스카우터 초각성기 갈기다가 <laughs> 경찰서는 갈 자신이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요. 당신한테만 연락 온 건 아니에요. 아무튼 저는 페미랑은 대화 자체를 하기가 싫고요. 그래서 답장도 안 보낼 거고, 뭐 근데 이거는 영상으로 올리긴 할게요. 무대응은 안 할게요. 마음껏 해보세요. 뭐 어디 올려서 공론화를 시키든 뭐 페미 오픈톡 같은 게 있으면은 거기다가 좀 얘기 뭐 뒷담화 까시든, 수바 이러다가 나 막 딥페이크 나오는 거 아니야? 로아플 딥페이크 막. 아무튼 유튜브가 고맙고 저는 앞으로도 올릴 겁니다. 페미 똑같아요. 그냥 로아에서 꺼졌으면 좋겠어. 가 아니라 그냥 죽었으면 좋겠어. 앞으로도 올릴 거고요. 삭제할 일 없을 거고. 아니 뭔 페미라는 거부터가 그냥 불특정 남성들 욕하고 싸잡아서 까대고 그냥 범죄 집단 아닙니까? 페미 자체가. 근데 페미라고 박제되는 건 싫어? 본인은 남 욕하고 싶고 본인은 페미라고 욕먹긴 싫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본인은 욕하고 싶은데 욕은 듣긴 싫어. 원래 누군가를 때렸으면 맞을 각오도 해야지. 아무튼 그런 이슈가 있었다. 그냥 얘기하고 싶었어. 어제 밤에 갑자기 이메일이 날라와가지고. 아이 뭐 본인이 부끄럽지 않으면 서로 디코 합시다. 방송 켜놓고 디코 합시다. 당당하다면 페미 친구들 불러오든가. 사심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 야, 내가 아무리 여자 좋아해도 페미는 사람 취급 안 해요. 페미인데 아이 여러분 이것만 볼 거야? 이것만 봐요, 여러분? 아니잖아. 이 대가리에 든 것도 생각을 해야지. 페미는요, 여러분 사람 취급하지 마세요. 왜 그래? 아 그리고 씨발 요즘 야 남녀, 아니 물론 나 개인적으로 그거는 이해합니다. 뭐냐면은 나는 여태까지 연락했던 뭐 썸을 탔든 아니면 사귀었던 여자들이랑 얘기를 하면은 여자라서 불합리한 점은 당연히 있어. 그리고 스토커 같은 그런 일도 비일비재해요, 생각보다. 근데 그거 가지고 그것 때문에 모든 남성을 욕하는 거는 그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맞잖아. 그 사람이 잘못된 거잖아. 그러면은 내가 씨발 여자한테 뭐 까이고 막 밟히고 막 그래. 막 여자 나쁘지 않은데? 암튼 만약에 그래. 그러면은 내가 씨발 모든 여자들을 욕하고 그럽니까? 아니잖아요.